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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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크하. <laughs> 크하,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 오세요. 예. 예, 제가 공지도 못 올리고 있었죠. 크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를 최대한 내고 있는 건데, 이게. 예, 예. 에, 일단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상태까지는 됐습니다. 예. 제가, 뭐냐, 이틀 동안 응급실을 세 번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정표를 올리지를 못했다. 그 점 정말 죄송하다. 그래서 짧게나마 공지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야. 아유, 지금은 괜찮습니다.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뭐시기냐, 거시기냐, 저시기냐 그거. 그려. 어쨌든 목소리가 나오잖아? 그럼 다행이지. 제가 지금 본업도 못하고 한 이, 삼 일을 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업 출근도 오늘 겨우 하고 이제 방송 쪽도 너무 공지도 뭣도 없이 계속 올리고 있어서 이렇게 짧게나마 방송을 켰답니다. 디코 다들 반갑습니다. 크하, 어서, 어서 오세요. 에, 에. 아니 근데 말이 안 되지 않냐? 내가 올 겨울 독감이 되게 독하고 아프다고 해가지고 분명히 분명히 내가 그, 그걸 맞았거든? 예방접종을?
예방접종을 맞았는데도 그 확률을 뚫고 결국 거시기 독감에 걸려버릴 확률이 대체 몇 퍼센트나 될까요? 저는 굉장히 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맞아서 이 정도라면? 와, 그건 너무 무서운데? 아니 진짜 저 그 뭐냐 <coughs> 쏘리 쏘리 제가 지금 방송을 마지막으로 한 게 일요일이잖아요. 이제 일요일 날에 제 방, 제 채널에서 방송을 하고, 응. 아이, 괜찮습니다. 안 죽습니다. 안 죽습니다. 아마. 아, 어제까진 조금 죽을 것 같긴 했어요. 여튼 제가 일요일 날에 제 채널에서 방송을 하고 이제 목이 심상찮은 걸 느껴서 음, 월요일은 조금 쉬어야겠군 하는 마음으로 이제 스케줄 좀 정리를 하면서 월요일 날엔 그래서 샬롯 방송에 나타났었죠. 근데 그 방에 나타날 때부터 목소리가 좀 많이 심상찮았어요. 목소리가 좀 많이 심상치 않았는데 이제 그 다음 날, 정확히는 그날 이제 새벽부터 갑자기 열이 막 삼십구 도, 사십 도 막 이렇게 펄펄 끓어오르는 거예요. 와, 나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슬픈 게 뭔지 알아? <laughs> 맞춰볼 사람. 새벽에 열이 삼십구 도가 끓, 끓는데 끙끙 버틴 이유, 그것은 응급실을 가면 돈이 비싸지기 때문이다. 이다, 이다, 이다. 아니야, 오히려 출근을 안 하면은 제가, 제가 좀 이상한 데서 워커홀릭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출근을 안 하면은 오히려 좀 마음이 불편하고 좀 제대로 쉬지를 못해. 그래서 사실 오늘 지금 목 상태랑 이런 거 들으면은 굉장히 엉망 같겠지만 이번 주 중에 지금 오늘 그나마 출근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오고 이렇게 공지 방송도 켰다는 점에서 컨디션은 제일 최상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튼 응급실을 그때 갑자기 연락이 시작한 게 새벽 한 네, 세네 시쯤이었어가지고 아이고 지금 응급실 가면 큰일 난다, 안 된다, 돈 비싸다, <laughs> 돈 비싸다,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타이레놀 먹고 타이레놀 먹어도 안 나아가지고 이제 제가 조금 저 뭐냐 잠을 조금 잘 못 자는 편이라서 이제 잠 잘 때 도움되라고 먹는 잠 수면 유도제 같은 게 있어요. 이제 타이레놀 먹고 그거 먹고 어떻게든 좀 자서 버텨보자는 느낌으로 억지로 적지로 적지로 잠들었었는데 이제 잠드는 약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예, 그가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한 십 분, 이십 분 내외로 짧게 근황 얘기 드리고, 예, 공지할 것 좀 말씀드리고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예.
여튼 그래서 월요일 아니지 월요일에서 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세네 시. 네, 제가 지금 이게 평소 말하는 것보다 조금 더 열심히 말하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목에 힘을 풀면 목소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 말을 알아들으실 수가 없을 겁니다. <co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최대한 빨리 공지만 좀 하고 가려고. 응, 응. 여튼 제가 그래서 월요일 날에 원래 새벽에 스케줄표를 올리려고 했는데 그럴 시간에 응급실을 가지 않으려고 버티다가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응급실 말고 이제 평소에 다니는 이비인후과가 있어요. 진짜 바보 같은 개머저리 같은 생각이지. 어, 개머저리 같이 그때도 응급실로 안 뛰어가고 뭐냐 응급실 같은 택시를 타긴 해서 이제 택시 타고 아저씨한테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진짜 죽을 것 같아 하면서 택시를 타고 이제 동네는 아니고 이제 조금 먼데 예전부터 보아오던 이비인후과 쌤한테 가가지고 욕 한번 뒤지게 얻어먹고, 왜냐하면 제가 사실 이전부터 이제 성대 쪽에 살짝 염증이 생겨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좀 한 이 주 정도 술 약속 잡히고 막 이것저것 현생이 바빠가지고 그 항생제 처방받아서 먹고 있던 걸 조금 게으르게 먹고 안 먹고 하다가 이제 병원 가면 욕먹을 거 뻔하니까 <laughs> 병원 안 가고 미루고 있었거든요. <laughs> 이제 그 상태에서 갑자기 고열 막 삼십구 도 펄펄 끓는 상태로 목은 목대로 다 팅팅 부어서 가니까 이제 아, 난 의사 선생님한테 엄마보다 더 혼나보긴 처음이었어 진짜. <laughs> 의사쌤 극대노 하면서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아니 그러니까 약 같은 것 좀 제때제때 받아 먹고 뭐 먹은 거 좀 제때 먹고 다 먹으면 그때그때 오고 해야지 진짜. 아니 이렇게 방치를 하니까 이렇게 돼서 오지, 기다려봐 하면서 코를 두 번을 찔렀거든. 한 번은 코로나 검사를 하고 다른 한 번은 이제 독감 검사를 했지. 이게 사실 제가 전까지는 제가 이때까지 코로나를 한 번도 앓은 적이 없어요. 제가 코로나 슈퍼 항체 보유자인데 그래서 열나고 이 목이 계속 인후통이 나고 하니까 아씨 결국 나도 걸리, 걸려버린 건가. 아, 나라는 이 슈퍼 항체도 결국 여기서 무너지는가 생각을 했는데 슈퍼 항체는 아직 건장하고요. 네, 다행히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A형 독감 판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거기서 말로는 독감 링거라고 하셨거든? 독감 링거를 맞고 돌아왔어요. 그때가 이제 한 오전 열 시쯤이었어. 어. 어흥 my god yes. 독감 정말 독합니다, 여러분. 예방주사 안 맞으신 분들 맞으시고요. 만약에 맞았다, 맞았다 하시는 분들도 손 잘 씻으시고 개인위생 철저히 관리하셔서 제꼴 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심이에요. 너무 아픕니다. 예. 여튼 그러고 열 시에 독감 링거를 맞고 왔는데도 열이 안 내려. 열두 시까지. 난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출근해야 되는 시간인데 열도 안 내리고 몸은 몸대로 계속 떨리고 진짜 아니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냥 앉아있는데 그 사람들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너무 아프면 눈이 헷각헷각 뒤집어지잖아요. 진짜 좀 뭐냐 정신이 좀 아찌, 아득해지면서 자꾸 내 눈이 헷각헷각 돌아가는 게 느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씨 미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셀프로 응급 셀, 셀프는 아니고 이제 옆에 있던 어머니가 구급차를 부르고 구급차 타고 들어가서 <laughs> 맞아 누워도 빙글빙글 돌고 진짜 죽겠더라. 네, 그래서 응급실을 결국 갔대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지금 이미 앞에 독감 검사 맞고 링거 맞은 게 십만 원이 깨졌거든. 근데 결국 응급실에 들어갔잖아. 근데 응급실에 들어갔더니 <laughs> 진짜 웃긴 게 저희가 이제 제가 있는 제가 사는 곳 근처에 있는 응급실이 있는 큰 병원이 하필이면 대학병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반 독감, 독감 환자는 입원을 안 시켜준대. 그래가지고 차라리 난 아유 씨 입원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입원 응 크크 안 시켜줘 하고 빠꾸당하고 또 거기서 십오만 원이 깨졌죠. 근데 그렇게 해열제를 맞고 왔거든. 해열제하고 항바이러스제를 처방을 받고 이제 겨우 열이 삼십팔 도 정도까지 때려 떨어졌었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내가 지금 학원에 다니고 있으니까 애들 열나는 상태로 애들을 가르치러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학원 원장쌤한테 이제 오늘 제가 이래이래해서 출근을 못할 것 같습니다 했는데 조금 서러웠던 거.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막 아파도 막 그렇게 학원 강사라는 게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뭐 법정 공휴일은 제외하고는 뭐 다 출근을 해야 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하는데 아니 씨, 그럼 내가 지금 출근해가지고 너가 원생들한테 다 원계도 책이 뭐냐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거냐라고 하려다가 참고 그냥 죄송합니다 유유만 남겼어. 어쨌든 그러고 쉬었거든요. <laughs> 그러고 쉬었고 쉬었는데 이제 약 먹고 어떻게 저떻게 버티는데 그 수액발 떨어지는 시기가 결국에는 오기 마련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수액발이 이제 저녁쯤부터 살살 떨어지니까 또 다시 열이 슥 오르더니 그 다음날 새벽? 새벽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한 네 시쯤에 와 진짜 아니 자다가 너무 아파서 무슨 영화 주인공들 식은땀 쩔어가지고 <gasps> 하면서 숨 헉 하면서 눈 깨듯이 그래 깨가지고 그냥 와 무슨 정신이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나 그때 소리도 지금 못 지르잖아. 소리를 지르고 싶어도 지를 수가 없잖아. 목이 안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아무, 아무나 누구 방에 가서 두드린 건지 모르겠어. 아무 가족 아무 방 들어가가지고 막 문 쾅쾅쾅쾅 두드리면서 그냥 그대로 억 쓰러졌거든. 이게 정신 차려보니까 또 응급실이다. <laughs> 네, 그렇게 응급실 한 번 더 가서 이제 세열제 또 받고, 근데 갔던 병원이잖아. 그래서 나 그 사람들도 미치겠는 거야. 나를 입원을 시키고 싶은데 이 독감은 확실한데 이게 아직 폐렴까지 <laughs> 번지지 않아서 입원은 못 시켜줘가지고 이게 결국 응급실에서 이제 좀 오래 있다가 이제 어제도 결국 출근을 못 하겠다. 그래서 그냥 그제는 그냥 독감이라서 출근 못 합니다라고만 보냈거든. 그래서 이제 원장쌤한테 좀 욕을 먹었던 건데 이제 어제까지 출근을 못하게 되었을 때는 이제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오르고 제가 지금 응급실을 두 번을 <laughs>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응급실, 그때 낮에도 응급실 한 번 더, 더 갔거든요. 결국. 그래서 응급실에 지금 세 번째 왔습니다. 제가 도저히 진짜 출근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라서 진짜 너무 죄송하지만 이렇게 하루 한 번 더 문자 남긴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그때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마시더라고. 그래서 네 이렇게 응급실을 총 이박 이일 동안 세 번을 다녀왔고요. 하, 아픈 중에 이걸 걱정하고 있는 내가 싫기는 한데 돈도 한 거의 오십이 깨졌습니다. 네, 독감 때문에. 그놈의 독감이 뭐라고. 여튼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멍청하게 돈 쓰지 않게 다들 조심하시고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저의 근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일 처음에 독감 진단 받은, 그리고 원래 약을 받아왔던 그쪽 약, 그쪽 병원 약을 다 먹어가지고 그 병원도 다녀왔거든요, 아침에. 네, 아유, 별 말씀을, 별 말씀을. 여러분도 항상 <coughs> 고생 많으십니다. 예, 예. 사실 제가 진짜 그 삼 일이구나. 오케이, 월, 화, 수 삼 일 동안 그 난리통을 겪으면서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으니까 이 뭔가 말을 하고 싶은데 말할 때가, 말할 수가 없는 거야. 나 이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말을 너무 하고 싶었어. 여튼 그 그래서 네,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원래 진료, 진료, 진료 받던 쌤한테 가서 목 상태 보여드리고 이제 진단을 받은 결과 한 일주일 정도는 말을 하지 말라대요. 근데 난 본업도 말하는 사람이고 부업도 말하는 사람이야. <laughs> 웃기지 않냐고. 이런 사람한테 지금 말을 하지 말라는 거는 그냥 돈 벌지 말고 굶어 죽어라 뭐 이런 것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네, 부득이하게 일단은 저도 본업이 조금 우선시 되어야 하는 상황인지라 그 주말에 보고 목 상태가 조금 괜찮아지면은 음, 토크 저체뺑이라도 조금 하든지 아니면은 아예 다음 주 주중까지 좀 맘 놓고는 아니고 마음 무겁게 좀 쉬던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말 하려고 방송 켰다. 여튼 다들 걱정시켜드려 정말 죄송하고요. 네, 저희는 일단은 추후에 디코로 공지 다시 올릴 테지만 주말까지 방송을 조금, 아니, 다음 주 주중까지 한번 방송을 조금 쉬어갈까 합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모로 행복하시고, 예, 가정 무탈하시고 평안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최대한 빨리 회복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보고 싶을 거야. 너무 짤방이죠? 짧아서 미안해. 더 놀다 가고 싶어요. 저 더, 저, 더, 더 수다 떨 수 있어요. 얘기 더 할 수 있는데. 근데 가야겠죠. 지금 목이 아파요. 젠장. <coughs> 오케이, 목이 쉬라고 비명을 지르네요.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차후 일정 디스코드랑 커뮤니티 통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행복해지는 주문 걸어드릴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크바!